누구나 함께 누리는 하남시장애인복지관. 함께 성장한 2025년 복지의 새로운 창을 열다. 20만 6,787명의 이용자가 하남시장애인복지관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8억 7천만 원에 해당되는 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한 공모 26건에 선정되었습니다. 성장하고 발전하며 19건의 수상을 하였습니다. 1,602개 단체와 4,723명의 후원자가 약 4억 원의 후원으로 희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지역사회 협력체계 구축을 위해 16건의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545명의 자원봉사자와 20개의 단체가 하남시장애인복지관에 희망을 전해주셨습니다. 하남시장애인복지관이라서 가능했던 2025년. 2025년은 하남시장애인복지관에게 복지의 새로운 창을 여며 모두가 함께 성장한 한 해였습니다. 하도케이루트와 협력하여 세계 최초 한국, 영국, 그리스, 미국 간 e스포츠 국제 친선교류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정신장애 저변을 확대시키고자 새로운 실천 모델을 제시하며 복지관형 정신건강 복지 모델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직원 지원 및 문화자립을 강화하여 직업지원 사업의 체계화를 완성하였습니다. 돌봄 통합 체계를 확립하여 지역 공동체형 복지의 실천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윤리경영 및 지역연대를 강화하여 하남시장애인복지관이 지역복지허브로 작동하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장애인의 삶을 넓히고 지역복지를 연결하다. 함께 성장한 복지관의 발자취. 경영지원팀에서는 체계적인 운영지원을 마련하여 소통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48개의 사업을 통해 연간 62,107명의 이용인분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전략기획팀에서는 복지 변화에 대응하고 장애인과 직원 중심의 미래를 설계합니다. 전략기획사업에서는 45개의 프로그램을 통해 연간 14,115명의 이용인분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정신장애인 사회참여 프로그램 복지음에서는 17개의 프로그램을 통해 연간 727명의 이용인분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에서는 263명의 활동지원사가 261명의 이용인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아동 청소년 지원팀에서는 아동 청소년을 위한 전인적인 맞춤형 서비스와 장애인 가족의 행복한 삶을 지원합니다. 14,443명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으며 청소년 방과 후 언어활동, 인지활동 등 기능 지원 사업을 제공하였습니다.
성인 평생교육지원팀에서는 성인장애인의 통합된 교육환경 조성과 스마트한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6,950명에게 36개의 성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였고, 로봇운동, 성인 재활치료 프로그램 8개를 1,683명에게 제공하였습니다. 주간활동 서비스 청년대학에서는 18개의 프로그램을 7,514명에게 제공하였습니다. 지역사회개발팀에서는 지역사회와 장애인이 함께 소통하고 호흡하는 맞춤형 복지 체계를 구성합니다. 지역사회개발 프로그램, 사례관리 사업, 장애인식 개선 사업 61개를 통해 연간 24,755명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직업능력개발팀에서는 직업훈련과 취업 지원을 통해 직업능력을 강화하고 자립적인 미래를 설계합니다. 직업능력개발 프로그램 59개를 통해 연간 57,965명에게 지원하였고, 직업훈련을 통해 60명의 취업 알선과 37명의 취업을 지원하였습니다. 주간이용센터에서는 중증장애인의 돌봄 부담 경감 및 개별화 서비스 제공을 통한 자립생활을 지원합니다. 83개의 프로그램을 통해 중증장애인 맞춤 돌봄 환경을 조성하고 가족지원 부모교육을 제공하였습니다. 하남시장애인복지관은 2026년 이용자 중심 복지의 정착기로 선언하여 다음 6개의 중점 과제로 사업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장애인 개인예산제에 대응하여 맞춤형 바우처 사업을 고도화시켜 개인예산제 체계를 도입하겠습니다. 스마트 재활 고도화 및 로봇 기술의 표준화를 확립시키겠습니다. 전문 사례 관리를 정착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관들과 협업하여 프로세스를 구축하겠습니다. 지역별 맞춤형 정신건강 복지 협력 모델을 개발하여 전국적으로 확산시키겠습니다. 야간휴일 및 돌봄 서비스를 확대시켜 가족 지원 프로그램을 강화하겠습니다. 지속가능한 공공복지 경영 체계를 정확시켜 기관 운영 기반을 강화시키겠습니다. 사람 중심 복지 기반 하남시장애인복지관. 2026년에도 하남시장애인복지관이 함께 하겠습니다.